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오늘부터 지급하는 정부 혜택이 있는데요. 지난해 의료비 지출이 본인 부담 상한액을 넘은 174만 명에게 2조 3천억 원가량 정부에서 지급하는데요. 1인당 136만 원의 혜택을 지급받게 되는 겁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작년 2021년도 개인별 본인 부담 상한액이 확정되어 24일부터 상한액 초과금 지급 절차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지원금 등은 신청해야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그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셔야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건강보험료 환급금 제도입니다. 신청한 사람만 돌려준다는 겁니다. 소득 기준 상관없이 1인당 135만 원의 병원비를 돌려주는 제도가 있는데요. 건강보험 환급제도는 보건복지부와 건강보험공단에서 시행하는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본인 부담액 상한제란 과도한 의료비로 인한 가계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가입자가 부담한 연간 건강보험 본인 일부 부담금 총액이 본인 부담 상한액을 초과하는 경우 초과액을 공단에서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그럼 본인 부담 상한액 기준을 보겠습니다. 표를 보게 되면 1분위부터 10분위까지 있는데요. 소득이 낮으면 1분위부터이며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9분위, 10분위인데요. 2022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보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분위라고 했을 때 1년에 병원비를 86만 원 이상을 사용했다면 83만 원을 초과한 금액을 받을 수 있고, 4분위인데 1년에 병원비를 155만 원 이상을 냈다면 155만 원을 초과한 병원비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건강보험 환급금 조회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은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조회 및 신청이 가능합니다. 먼저 제일 위에 가운데쯤에 있는 로그인을 먼저 해야 합니다. 로그인을 하셨으면 그 다음 중간쯤 보시면 환급금 조회 신청이 있습니다. 환급금 조회 신청을 누르시면 환급금이 나오며 환급금이 있다면 신청을 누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정부환급금인 건강보험환급금 1인당 135만원 지급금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 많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